그래서 내가 뭘 하려고 했었냐면,
응.
뭘 하려고 했지?
철을 많이 많이 캐서 집 짓는 나에게도 저거를 하나 주려고 했음. 갑옷을.
아, 그런 거임? <laughs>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해봤음. 아무튼 그럴 예정이었던 거임.
아, 그렇구만. 지도 확장.
그렇구만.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아, 여기가 오염지대예요?
오염지대. 이봐.
응?
어?
뭐야, 뭐야.
그걸 사네.
저 밑에, 저거 뭐예요? 구슬?
올라가자.
집 너무 멀다. 귀환 물약. 맞네. 귀환 물약을 안 썼네. 요리. 요리. 병도 만들 수 있어. 컵도 만들 수 있어. 이거 뭐야? 컵. 아, 컵. 귀여워!
여기 와봐. 여기 뭔가 되게 번쩍번쩍한 데 있는데.
그렇다고? 우와, 뭐야, 여기?
몰라. 그래서 불렀어. 보이는데? 버티고 싶은데?
아, 변기를 <laughs> 만들어 버렸다.
변기를 왜 만드노?
아,
일로 들어오면 배경이 버섯으로 바뀌어.
얼떨결에 궤변을 매우 중요시 여기게 되었다.
오, 뭐야. 아야. 노래도 바뀌었다.
하긴.
어, 터진다. 어.
오, 우와, 개빨라.
오.
언니, 레일을 타는 사람이란 말이야?
오,
네, 우클릭하면 돼, 우클릭. 레일에.
오, 오,
개빨라!
쓰게!
되게.
아, 재밌구먼.
재밌겠구먼. 나도 타고 싶다. 재밌겠다.
<laughs> 나 방금 이걸로 쳐서 박쥐 죽였는데?
어, 좋겠다. 나도 업적.
마법의 거울! 마법의 거울!
오.
에메랄드 버려.
그건 뭐야?
아까 거울 그거라고 했어. 집 빨리 갈 수 있는 무언가. 거울을 어떻게 써야 돼?
얘나 단축키 해놓고 써야 되는 게 아니야?
6.
응.
오!
오?
안녕?
오, 집에 왔잖아.
어.
이거 우리 키우는 토끼야. 간호사가 키우고 싶었나 봐. 문을 열더니 들여보내줬어.
혼자 갔어, 나 놔두고.
<laughs> 님 귀한 물약 써. 아, 뭐야.
어?
피의 달.
아, 뭐야, 뭐야, 뭐야. 오염된 토끼 뭐야.
피의 달 처음 봐.
어.
피해달이야.
여기 대리선상
아니, 쟤네 왜 문을 열어줬어?
문 열고 오는데?
어?
문을 열고 한다고?
열고 오는데? 열고 오는데?
문 안 여는데 쟤네가 자꾸 문을 열어.
간호사 뭐해?
아이씨, 뭐해.
아, 간호사 뭐해? 간호사.
트롤이야.
그러니까.
간호사, 간호사 키우고 싶다더니 제가 스파이요! 제가 마피아요!
맞아, 맞아.
이 추출기 했으니까 어디 설치해봐.
실트 블럭 들고. 오!
어.
노. 오, 개쩔어.
오.
오, 개쩔어. 우린 부자야, 이제.
야호!
재밌잖아.
깨러 가자.
음. 이거 말하는 건가?
아, 여기네. 여기 밑에네. 탄, 폭탄.
2,000 years later.
안 되겠다. 아이,
어, 깼다. 어, 소총? 오, 오. 가자, 가자.
소총?
오, <laughs> 스게.
와, 겁내세. 아, 어성무기.
어, 에스키모 후드다.
거기 뭔데?
여기? 여기로 그거 제작대들 다 이사할 거야.
그렇군.
그렇군.
어, 청포상 방금.
어? 총포상! 우후! 오!
와,
바라는 대로 되었다.
원하는 게 많네.
아, 맞다. 언제 오냐? 여기 밑에 있구먼. 이 문 열어드릴게.
핫! 핫! 핫!
아, 업그레이드도 할 수 있구나.
아.
응? 뭐지?
새 잡고 싶어, 새.
헛! 아, 안 되네.
안 되지? 안 되더라.
음.
참네. 뭐야, 여기는? 여기 사막이다, 사막.
오, 모래가 많나?
모래가 아주 아주 많은데?
그렇구만.
다 모래인데? 오!
오,
때려 죽여, 때려 죽여, 그냥. 이렇게 쫄았어. 때려 죽이면 되지.
오, 개 크다.
오!
뭐야. 회전 쳐도 공격을 하네.
사막의 애들은 왜 이렇게 다 커? 뭐야, 여기 용암 있네?
이거 거의 밑이야. 레벨
오.
와,
두개골을 얻었는데?
오.
두 개도?
장착 가능이야. 응? 응?
어? 아, 너구나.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 그치만, 내 꼴이잖아.
해골로 보인다고 공격해버리네. 치고 가는 거 보소.
야야야야야야야!
아니? 아니? <laughs>
아니, 그걸 그냥 가려고 했단 말이야?
떠달렸는데 저럴 줄이야. 이 용암. 어떻게 가지? 어디로 가지?
그러니까.
갈 데가 없는데?
여기 밑에도 뭐 있는 것 같은데.
어? 아니.
아니? 뭐, 이렇게 된 거 잘까?
일단 정리하고.
정리하고 잡시다.